나이가 드는 것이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장을 여는 기회가 되는 사회. 혹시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음.
오늘 저희가 살펴볼 주제가 바로 이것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네.
한 청취자분께서 보건복지부의 보도자료 하나를 보내주셨는데요. 이천이십 년 한국의 노인 일자리 정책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그 자료.
네, 이게 그냥 정책 발표가 아니고요. 그 규모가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백십오만 개가 넘는 일자리를 제공하겠다는 계획인데, 자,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맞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서요. 한국 사회가 어떻게 초고령 사회라는 이 거대한 변화에 대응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그렇군요.
오늘 저희는 이 계획의 핵심 내용을 좀 분석하면서 이 정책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 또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일자리를 포함하는지, 그리고 이 거대한 계획 뒤에 숨은 더 큰 그림은 무엇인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숫자예요. 이천이십육 년에 백십오만 이천 개.
네, 백십오만 개.
자료에서는 역대 최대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이 숫자는 정부가 이 사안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죠.
아하.
보도자료에서도 초고령 사회에 대응하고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함이라고 딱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한 복지를 넘어서 사회 구조 변화에 대한 아주 적극적인 전략으로 봐야 합니다.
그 정은경 장관의 말을 인용한 부분을 보면요. 이 사업이 단순히 소득 보조, 그 이상의 효과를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단순한 소득 보충 수단이 아니라 뭐랄까 공중보건 그리고 사회 통합의 도구로 보는 것이죠.
아,
일을 주는 어떤 목적의 시기라든지 사회적 관계, 그리고 신체 활동 이런 것들이 결국 개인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키고요. 장기적으로는 사회 전체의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 이런 계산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일종의 사회적 투자라는 관점이네요.
정확합니다.
자, 그럼 이 좋은 기회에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자료를 보니까 사업이 몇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혹시 청취자분 본인이나 가족에 해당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정말 흥미로우실 겁니다.
맞아요.
제가 명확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첫째, 노인 공익활동 사업입니다. 이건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이 대상이고요.
네, 기초연금 수급자.
그리고 둘째와 셋째는 나이 기준이 조금 낮은데요. 노인 역량 활용 사업과 공동체 사업단입니다.
이 두 가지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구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기초연금 수급 여부와 연계된 공익활동 사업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을 위한 사회 안전망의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반면에 역량 활용이나 공동체 사업단 같은 명칭은 참여자의 경력과 경험을 활용하는 좀 더 전문적인 역할을 염두에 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아하, 즉 필요에 따른 맞춤형 지원과 사회적 대여 기회 제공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어, 동시에 추구하는 그런 전략인 셈입니다.
와, 굉장히 입체적인 접근이네요.
네. 자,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눈에 띄는 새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선 지정 일자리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뭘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법률에 근거해서 특정 유형의 일자리를 정부가 우선순위로 지정하겠다는 의미거든요.
우선순위로요?
네. 자료에 나온 예시들이 아주 상징적이죠. 경로당 배식 지원, 지역사회 통합돌봄 지원, 그리고 특히 노노케어입니다.
노노케어, 어르신이 다른 어르신을 돌보는 일자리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와, 정말 의미 있는 발상인데요.
그렇죠. 이게 더 큰 그림, 즉 지역사회 중심의 자립 모델과 연결됩니다.
아,
젊은 세대나 공식적인 기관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동료 어르신들을 직접 돌보면서 공동체의 일원으로 기여하도록 하는 것이죠.
네네.
보도 자료에서도 신노년 세대의 경륜과 경험으로 사회적 약자를 지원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요.
네, 어르신을 단순히 돌봄의 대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능동적인 주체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의 전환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 내용을 듣고 관심이 생긴 분들을 위해 실제 신청 방법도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집중 모집 기간은 십일월 이십팔 일부터 십이월 이십육 일까지입니다.
약 한 달 정도네요.
네, 신청은 거주지 근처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동사무소나 시니어클럽, 노인복지관 같은 곳에 직접 방문해서 할 수 있고요.
아, 직접 방문?
온라인이 편한 분들은 노인 일자리 여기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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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시니어잡으로 오알 점 케이알 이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상담이 필요하면 대표전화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전화하면 가장 가까운 기관으로 연결해 준다고 하네요.
어, 그거 좋네요.
그렇죠.
네, 선발 과정은 추첨이 아니라 점수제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 추첨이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소득 수준, 활동 역량, 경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합니다.
아하,
필요한 사람에게 그리고 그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겠다는 의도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최종 결과는 언제쯤 나오나요?
최종 결과는 십이월 중순부터 내년 일월 초 사이에 개별적으로 통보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보건복지부 보도자료 하나를 깊이 들여다봤는데요.
네.
이건 단순히 하나의 정책 발표가 아니라 인구구조라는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맞서는 한 나라의 고민과 전략을 보여주는 축소판과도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백십오만 개라는 그 압도적인 규모, 그리고 소득 보전과 사회적 행복 증진이라는 두 가지 목표, 그리고 노노케어와 같이 새로운 공동체 모델을 제시하는 구체적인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정말 많은 내용이었네요.
그렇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이 자료는 사업의 긍정적인 효과와 기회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정부 자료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더 많은 어르신이 노동시장과 지역사회 돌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될 때 우리의 은퇴나 노년에 대한 기존의 생각 그리고 세대 간의 역할에 대한 인식은 과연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아...
이것은 단순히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노년의 의미 자체를 재정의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